안녕하세요, 솔로이스포츠입니다. KT 대 T1전에서 올해 첫 3꽉이 나오며 접전이 치러졌습니다. 또한 1, 2, 3세트에서 하나씩 대기록들이 만들어졌는데요. 1세트에는 BDD 선수의 LCK 통산 8번째 300승, 2세트에는 페이커 선수의 LCK 통산 어시스트 1위 경신, 3세트에는 페이커 선수의 LCK 통산 최초 2700kill 달성이 이루어졌습니다. 경기 내용으로 돌아가서 1세트는 소규모 교전에서 kill을 하나둘 주워먹은 제리가 제리 엔딩을 내버리며 에이밍 선수가 POG를 먹었습니다. 이 경기는 당시 6전 6패를 달리며 함정카드 취급을 받던 제리가 왜 pick이 되는지 이유를 보여준 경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세트의 분기점은 다름 아닌 초반 bottom에서 일어났습니다. KT가 50의 은신을 이용해 오너 선수의 바위를 잘라내는 슈퍼 플레이를 했지만 구마유시 선수가 라인에서 과감한 플레이로 에이밍, 리엔즈를 kill내고 T1의 bottom 듀오는 처형당한 장면이 분기점이었습니다. KT는 ban pick에서부터 루시안 올인 조합을 선보이며 루시안이 망하지만 않으면 snowball을 굴릴 수 있었지만 여기서 루시안과 시비르 간의 성장 격차가 벌어졌고 T1은 이 틈을 놓치지 않았던 경기였습니다. POG는 KT의 승리 플랜을 어그러뜨린 구마유시 선수가 받았습니다. 3세트는 T1 감코진의 ban pick이 매우 날카로웠습니다. 유미와 룰루를 ban하며 KT가 강제로 루시안을 ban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고 첫 번째 pick phase에서 바루스 애쉬를 완성시키고는 두 번째 ban phase에서 이즈리얼, 시비르를 ban해 KT의 원딜 선택권을 완전히 뺏어버렸습니다. 결국 KT는 딩거를 가지고 라인 push를 못하고 억지 로밍을 가는 도박수를 뒀는데요. 결과는 하이머딩거 15분 6렙이 나와 게임이 설계 단계부터 망가져버렸습니다. POG는 애쉬의 매와 궁극기를 잘 활용한 케리아 선수에게 갔습니다. 인터뷰에서 벵기 감독은 현재 팀마다 tier 정리가 조금씩 다르다며 현재 tier 정리에 대해 계속 고민하고 있고 최우선 과제로 뽑았습니다. 같이 인터뷰에 나온 케리아 선수는 1세트를 진 이유는 KT가 자신 있어하는 구도를 내줘서 라며 피드백과 ban pick 수정을 통해 자신들에게 유리한 판을 깐 점이 중요했다고 합니다. KT는 본인들이 scrim에서 파괴적인 모습을 보인다는 말들을 증명하듯이 우승 후보 T1을 상대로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2, 3세트에서 이번 meta의 핵심인 bottom 듀오의 폼이 갑자기 내려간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에이밍 선수는 이번 매치에서 전패를 달리던 제리로 승리하고 전승을 달리던 루시안으로 패배해 긍정적인 모습과 부정적인 모습을 모두 보여줬습니다. 인터뷰에서 강동훈 감독은 이번 매치에 대해 전체적으로 플레이 방향성도 옳았고 소통도 만족스러웠지만 2, 3세트는 아쉽다 말하며 특히 3세트는 초반 라이즈 궁극기가 빠진 시점에서 팀의 플랜이 꼬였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강동훈 감독은 현 시점 T1이 제일 강한 팀이라 말하며 많이 배웠고 1세트처럼 긍정적인 모습을 찾아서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금요일의 두 번째 매치인 리브 샌드박스 대 디플러스 기아는 디플러스 기아의 압승으로 끝났습니다. 1세트 스코어 18대3, 2세트 스코어 11대1이라는 격차와 라인전부터 운영, 한타까지 차이가 극심한 매치였는데요. 1세트는 캐니언 선수의 gank과 함께 데프트 선수의 비비기로 제리의 Q를 피하며 2대0 이득을 가져오는 것으로 시작. 리브 샌드박스의 아쉬운 dive 설계로 bottom에서만 4대0 격차가 벌어져 게임이 그대로 끝나버렸습니다. POG는 11kill 0death 4어시로 carry한 데프트 선수가 만장일치로 선정됐습니다.
2세트는 1세트만큼의 초반 킬 격차는 안 났지만 운영과 밀어내기를 통해 10분부터 대략 2000골드, 15분 4000골드가량의 격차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리브 샌드박스를 말려 죽인 디플러스 기아는 바론 앞 한타에서 5대0 에이스를 띄우고 바론을 획득, 리브 샌드박스의 본진을 그대로 밀어버립니다. POG는 정글 차이를 크게 낸 캐니언 선수가 선정됐습니다. 인터뷰에서 최천주 감독은 이번 경기를 준비하며 다른 팀들이 진영을 선택할 때 레드 사이드를 많이 고르는 점을 고려해 밴 픽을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준비 과정에서 팀의 승리 플랜은 팀원이 모두 이해해야 실전에서 100% 실력이 나오며 선수들 모두 게임 이해도가 깊고 실력도 출중하여 현 메타에서 보완할 부분은 없다는 자신감도 보였습니다. 최천주 감독과 같이 나온 켈린 선수는 이번 매치에서 상대가 강한 타이밍과 자신들이 강한 타이밍을 잘 구분해 깔끔한 승리를 하여 만족스러운 경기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리브 샌드박스 측에서는 류 감독과 버돌 선수가 나왔는데요. 류 감독은 가장 큰 페인은 라인전 수행 능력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연습 경기에서는 라인전 단계가 성립됐지만 연습 내용이 대회로 이어지지 못한 게 아쉽다고 말하며 다음에는 이런 모습을 안 보여드리겠다 팬들에게 전했습니다. 같이 나온 버돌 선수는 오늘 자신의 라인전에 대하여 1세트는 괜찮았지만 2세트는 유체화 스킬이 빠지면서 상대인 칸나 선수를 강하게 압박하지 못한 게 아쉽다고 밝혔습니다. T1에서 페이커 선수에게 스톡옵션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스톡옵션 주식 매수 선택권은 말 그대로 페이커 선수가 T1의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건데요. 페이커 선수가 권한을 행사하면 T1 지분의 5.66%를 가질 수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이번 스톡옵션 부여를 페이커 선수에 대한 대우, 그리고 그걸 상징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합니다. LPL에서 1주차 라인별 베스트 선수들을 발표했습니다. top 라인에는 화제의 IG top YSKM 선수, 정글은 웨이보게이밍의 카사 선수, 미드에는 TES의 루키 선수, 원딜에는 징동게이밍의 룰러 선수, 서폿에는 IG의 윙크 선수가 선정됐습니다. YSKM 선수는 이뿐만 아니라 1주차 최우수 선수, 신인 선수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